EV 첨단 소재. 자, 이 친구 이런 상승만 아니면은 좋은 위치, 좋은 흐름으로 볼 수 있는 자리. 얘가 한번 튀면은 이 정도까지는 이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대신해서 거래량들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죠. 자, 이 친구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얘가 돌아가야 되니까 이평선들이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 다음 달 시가는 무조건 기준. 자, 이 친구는 계속해서 내려와도 되죠. 계속해서 내려오다가 지켜주면서 올라갈 때 이런 캔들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대충 조정을 받을 때는 다음 달 시가 기준이 될 수 있고, 그 다음 바로 올라올 경우 떨어졌다가 다시 빠른 시일 안에 이 근처까지 올라와 버리면은 21선 돌아갈 수 있는 자리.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지금 21선 전이 20일 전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요 캔들 위에서만 매매가 가능하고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이 바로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요 근처에서는 다음 달 시가 기준. 가장 좋은 흐름은 밑으로 캔들 하나가 더 한두 개 빠지더라도 거의 크로스가 나지 않고 5일선하고 21선 거의 붙은 자리, 약간 크로스가 나더라도 거의 붙어있는 자리에서 5일선 들어올리는 위치, 물론 빠져도 되는데 이런 위치가 더 좋은 자리. 결론은 이런 근처에서 돌려 세워버리면은 월봉을 보더라도 이제 상승시켜 놓고 도지 형태로 조정을 받고 다음날 다시 한번 이제 띄워주면서 올라갈 때 이제 윗꼬리에 저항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다음 2060 사이로 파고든 주가 바닥 잡아주면서 돌릴 수 있는 자리, 이런 부분들이 겹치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서 조금 관찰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EV 첨단 소재, 상승했던 주가가 5일선을 깨고 21선을 깨고 내려온다. 위태로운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등을 주지만 다시 한번 저항에 걸렸는데 이 저항은 좋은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5일선 밑으로 빠졌다가 이 부분 통과할 때는 당연히 매수 관점. 영상에서는 이 부분 밑으로 더 이제 하락을 해도 상관없다 그랬죠. 지금 이 부분이 저점이 아니라 여기가 저점입니다. 5일선 중심에. 따라서 지켜주는 범위 내에서는 밑으로 빠져도 상관없다.
여기서 쌍둥이가 태어나고, 자, 기간값을 따져봤더니 이 부분에서 상승봉이 하나 탄생을 하면은 21선이 돌아갈 수 있는 위치다. 따라서 이 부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들고 갈 수 있다. 21선 중심의 기준봉이 탄생을 했기 때문에 자, 5일선 밑에 있던 주가 5일선 위로 올라오고 5일선 위로 올라온 주가는 반드시 5일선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때 다시 5일선 위로 올라타는 자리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손실은 짧고 수익은 극대화.
참 위태로운 얘기.